자, 다음에는 반복문 중에 이제 while문을 살펴보겠습니다. While은 이제 뭐뭐 하는 동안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반복문이 사용이 되고, 일단 이제 반복문에는 이제 반복문에 3요소가 필요한데 초기식, 조건식, 이제 증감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while문 같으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초기식이고 여기가 조건식이죠. 여기가 조건이고 여기 이제 증가죠. 증감이라는 건 이제 감소까지 포함한 건데 여기는 이제 플러스 플러스니까 증가겠죠. 그리고 이제 1부터 3 이하인 동안이죠. 요건 이제 해석이 3 이하인 동안 이 내부를 실행한다. 요 조건이 만족하는 동안에 계속 이제 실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3요소가 이제 갖춰졌고 그 이제 세 번 이제 이렇게 출력이 되죠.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조건 1, 3 이하 만족하고 hello 1, 2가 되고 또 돌죠. 이렇게 또 2가 되면 또 조건 만족 통과 hello 2고 3 되면 또 통과해서 hello 3 찍고 4가 되면 나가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제 뭐 디버깅은 돌릴 수가 있는데 이제 디버깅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제 이걸 이제 F11 누르면은 이제 debug 한 단계씩 코드 실행으로 F11 누르면 한 줄씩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인데 아직 실행은 안 됐죠. 넘어가면 이제 값이 1에 들어갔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만족하기 때문에 통과하죠. 여기 이제 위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또 아직 출력은 안 됐죠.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실행하면 출력되고 hello 1 되고 그 다음에 이제 i는 2가 되겠죠. 2가 되고 또 만족하기 때문에 또 통과하고 넘어가면 또 hello 2 되죠.
그 다음에 3이 되고 3 통과, hello 3 하고 그 다음에 4가 되죠. 이제 i는 4가 됐고 그걸 만족을 안 하고 이제 나갑니다. 그리고 끝. 이렇게 되죠. 이 반복문이 이제 실행 순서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실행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복문 while 응용해서 뭐 간단하게 구구단을 이제 출력한다 하면 이제 1부터 9 이하인 동안 여기서 이제 뭐 곱하기 뭐는 뭐 하고 이제 이 단 변수를 만들어 주는 게 좋겠죠. 단 변수는 7. 그럼 단 i 단 곱하기 i 해서 여기 차례로 이제 들어가죠. 그럼 이렇게 아본 하면 이제 구구단이 출력이 되죠. 이걸 이제 정지를 하고 이렇게 구구단 출력이 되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응용을 하고 그리고 반복문은 이제 뭐 3요소가 필요하다 이거 알았고 우리 그 다음에 이제 do while이라고 있는데 while문과 비슷한 이제 do while이죠. While, do while, for문 이렇게 있는데 지금 while문은 봤고 do while은 이제 이 검사가 이제 나중에 있습니다. 요 while문 같으면 이제 선 검사 후 실행이고 do while은 이제 선 실행 후 검사. 일단 이제 하라는 소리죠. do 하다, 일단 해라. 이제 검사를 이제 안 하고 먼저 실행하고 그래서 이제 이게 만약에 4라도 do while 같으면 이제 진입이 됩니다. 이렇게 원래 4인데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데도 hello 4가 출력되고 이제 5가 돼서 나갑니다. 이렇게 while과는 좀 다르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do while 같으면 이제 무조건 일단 실행을 먼저 하기 때문에 do while은 이제 1회 이상 무조건 실행 보장이고 그러니까 조건에 만족하지 않더라도 일단 1회는 무조건 실행한다. 이게 되죠. 그래서 보듯이 4는 이제 3 이하 조건에 안 맞는데 검사가 이제 없기 때문에 일단 실행하고 나중에 나갑니다. 그래서 뭐 do while을 써야 되는 거는 일단 무조건 한 번 이상 실행해야 한다.
do while을 쓰면 되겠죠. 이게 이제 while과 do while 차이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while과 이제 do while문이 이제 정리가 됐죠.